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시즌7이 이제 막바지가 됐어요. 오늘까지가 이제 7월 6일. 빠르게 업데이트 된 부분이 있거든요. 이제 다음날 업데이트가 돼서도 되는데 업데이트가 된 게 고스트 모드가 있어요. 네, 아케이드 모드에 들어오면은 고스트 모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고스트 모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시죠? 타임 어택 이렇게 섀도우 같은 투명한 게 있거든요. 이런 것처럼 멀티에서 뭐야 이거.
키 잠깐만요. 키가 왜 이래 이거.
자, 바로 수정해주고, 예, 일단은 첫 판이기 때문에 고스트 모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달려볼게요. 일단은 이게 상대방이랑 치여도 통과가 돼요. 자, 여기서 자, 한번 뚫어볼게요. 그렇죠. 자, 봉쇄 안되죠? 약간 이런 고스트 모드로 친선 같은 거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잘 가시고. 오, 이걸 산다고? 이게 고스트 모드가 아니라 진짜 그냥 일반 모드 같았으면은 약간 죽일 각이 나왔었는데 아쉽네요. 저 섀도우 같은 그 고스트를 약간 신경을 쓰실 수도 있는데 신경 안 쓰고 본인 주행에만 집중을 하시면은 되는 그런 모드예요. 예. 요 녀석 봐라. 자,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 몸싸움이 처음에 안 일어나니까 확실히 편하네.
온다. 온다.
진짜 너무 편안한데? 자, 일단 저 먼저 가겠습니다. 자, 원래 같았으면 이제 1등으로 이렇게 치고 나가면은 이제 뒤에 분들은 이제 2등 싸움, 3등 싸움 진짜 엄청 치열해가지고 진짜 올라오기가 힘들었었거든요.
개 잡아올래 이거. 너무 잡을게. 텔포 있다. 텔포 생겼어.
뭐 물론 저도 뒤에 처지고 그러면은 진짜 올라가기 힘들고 그랬는데 이게 진짜 몸싸움이 없다 보니까 다 붙어있네.
뭐야? 뭐야 이거? 인기? 붙인다 붙인다 붙인다. 아씨 뒤로 갔네. <laughs> 뒤로 가길 잘했다.
와, 잠깐만.
<laughs> 뒤로 가길 잘했는데.
빨고 제발! 1등 나이스. 자, 이렇게 편안하게 즐길 수가 있어요. 몸싸움이 없이.
빨리도 알치지 마. 빨리도 알치지 마. 빨리도 알치지 마. 아, 자, 빨리 알쳐야겠다. 알쳐, 치지 마, 치지 마, 치지 마.
야, 저걸 꽃갈 빌드를 간다고? 아, 근데 몸싸움이 안 치니까 가기는 편하겠다. 아, 이게 근데 몸싸움이 없다 보니까 편하긴 한데 뭔가 약간 그 몸싸움이 치고 그럴 때 그때 뭔가 이제 딱 몸싸움을 버티면서 그런 재미가 있는데 뭔가 이게 몸싸움이 안 되다 보니까 진짜 뭔가 되게 허전하다.
아, 텔포 바로 죽었어.
되게 허전하다. 오? 민기 왔네.
아니, 아니.
물음표 물음표 하자.
자, 민기 섭외 완료.
내가 아, 존나 센다.
당장이 될진 모르겠지만.
좋은 템 뜰 리가 없지. 있다. 나이스.
아, 실수했다.
아, 똥이 나왔는데? 똥이 나왔어, 마지막 템이.
후잇! 자, 가보자. 뒤에 괴물이 쫓아온다. 살려줘! 살려줘! <laughs>
나가.
나이스!
헬퍼 나왔는데 진짜 없다. 바람 없어.
유하! <laughs> 민기야 사랑한다. <laughs> 이거 가능한가요? <laughs>
아, 제발.
동기는요?
아, 제발.
돈 마렵네요.
와, 선 넘네.
아, 빨리.
잠깐만, 다들 왜 동기를 끼는 거야?
제발.
잠깐만.
우와.
오케이. 자, 1등으로 치워 나왔고요. 뒤에 뭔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잘 해결되시기라 믿고 저는 먼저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뒤에 뭔 일이 벌어진 거지? 요 녀석 봐라.
안 쳐야 되지.
와, 38초는 일단 그냥 나오고 좀 빡세게 달리면은 나올 것 같은데?
38초 안 나오네.
빨렸다. 나이스.
아, 저 빨렸는데 끝냈어.
아, 조졌다. 라인 실수. 빨게.
빨게.
빨아, 빨아, 빨아.
화이팅 할게.
나도 빨렸어.
한 번 더 빨 수 있어.
<laughs> 조졌다.
빨고.
와, 딱 50초.
빨고.
빨고 빨아.
빨고.
빨려.
빨고. 나도 빨고.
빨아, 빨아, 빨아. 그렇지. 빨린다.
빨고.
너 혼자 해야 돼.
우와, 37초.
와! <laughs> 이게 되네. 와, 신동이 인생 고가 37초 꿈에도 못 꾸던 기록인데 이게.